오늘은 압력솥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압력솥 세척할 때는 이거 부분 있잖아요. 이거를 돌리면, 이게 돌리면 빠지거든요. 이거 빠지고 요거 빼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를 싹 닦아주고, 저는 일회용 수세미 요거를 가지고 여기를 닦아줍니다. 깨끗하게 닦아주고, 그리고 마른 행주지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요거를 빼가지고 따뜻한 물에 세척을 해줘요. 그리고 요것도 빼서 요 안에까지 세척을 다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끼물 거예요. 그래서 여기도 깨끗하게 닦아주고 이렇게 끼워주고, 뺄 때는 밑쪽으로 하고 끼물 때는 오른쪽으로 돌려. 이렇게 하면 다 돌려진 겁니다. 이거 돌려서 요 안에 부분이 요거 있잖아요. 이것도 다 빼주는 거예요. 빼가지고 베이킹 파우더나 식초로 담아가지고 깨끗하게 닦아주고요. 요 수세미, 일회용 수세미 있잖아요. 이걸로 가지고 다 이 부분들을 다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. 깨끗하게 닦아주고 난 다음에 요것도 세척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줘요. 여기 보면은 자동 세척이 있어요. 한번 해볼까요? 자, 요거를 2스푼 정도 넣어주고 물도 이렇게 뚜껑을 딱 닫은 후
안녕하세요. 쿠쿠입니다. 음성 가이드로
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요 해가지고 취사 버튼 이렇게 누르면 한 15분이면은 자동 살균 되거든요.
자동 살균 세척을 시작합니다.
그러면 깨끗해져요. 깨끗하게 외부 또 닦아주면 됩니다. 그래서 깨끗하게 해가지고 맛있는 밥을 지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